칠백칠 번 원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가 있고요. 대칭 이동하고 평행 이동했으니까 요거 이제 P', Q'이라고 하면 이 P'과 Q'은 이 원을 이동시킨 그런 원위의 점이라고 해석을 좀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이동한 점들의 요거 X좌표 뺀 거분의 Y좌표 뺀 거, 어, 요거는 기울기인 거죠. 그래서 요 기울기가 어, 최대일 때 최소일 때의 상황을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고, 어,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두 원이 있을 때, 두 원이 있을 때 어, 요런 내용들을 좀 이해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 기울기가 언제 최대고 언제 최소일까를 여러분들이 막 그림을 그려봐야 돼요. 근데 이제 여기도 움직이고 이쪽도 움직이고 있고 이쪽도 움직이니까 좀 하나만 딱 어, 여기 한 점을 고정해서 요 점 고정했다고 쳐, 쳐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기울기가 언제 최대냐 언제 최소냐를 하려면 이렇게 돌려보면 되는데, 어, 돌려보면은 아, 이렇게 접할 때의 상황이 기울기가 최대가 되고 어, 점점 작아지다가 기울기가 이제 접할 때의 상황이 기울기가 최소가 되겠다. 그죠? 기울기가 점점 커지고 접할 때 최대가 되고 다시 좀 작아지다가 다시 접할 때 최소가 되겠네. 그죠? 어, 마찬가지 이쪽 원에서도 뭔가 어, 점이 멈춰 있다면 어, 여기도 접할 때가 최대고 이렇게 하면 접할 때가 최소고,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두 원에 공통으로 접하는 그런 선들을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공통으로 접하는 상황이면 요렇게 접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안쪽으로 접할 수도 있고, 뭐 요렇게 안쪽으로 접할 수도 있고, 요렇게 바깥쪽에 접할 수도 있죠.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공통 외접선, 아이고 외접선, 괜찮죠? 어, 요로 요 요거 두 개 안쪽에 있는 거는 요거랑 요거는 아, 요, 요렇게 할까요? 요거 안쪽에 있는 거 요렇게, 얘는 공통 내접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접할 때의 상황들을 쭉쭉쭉 생각해서 아, 그 중에서 기울기가 최대인 거 최소인 걸 찾으면 되겠고요. 어, 얘네들은 우리가 좀 특징적인 걸 알아야 되는데, 여기 중심 있잖아요. 그 중심끼리 연결한 요 선분은 요 공통 내접선의 교점을 반드시 지나요. 이건 왜 그러냐면 공통 내접선에서는 이렇게 수선을 딱 내려봤어요. 여기 수선.
여기도 수선, 요 접점에다가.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요 빨간색 두 개의 삼각형이 닮음이죠. 여기 작은 r 큰 R이라고 하면 이 점은 어, 작은 r 대 큰 R로 내분하는 점, 그죠? 중심을 이은 선분을 내분하는 점이고, 여기 파란색으로 요렇게 수선, 요렇게 수선해도 마찬가지 요 파란색만 딱 생각했을 때도 요게 어, 닮은 비가 작은 r 큰 R이니까 여기도 작은 r 대 큰 R로 내분하는 점, 그죠? 그러니까 이 공통 내접선이 만나는 교점은 어, 당연히 중심을 이은 선분과 만날 거고, 얘는 정확하게 어, 중심을 이은 선분을 작은 r 대 큰 R로 내분하는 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쵸? 요건 공통 내접선에선 반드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이고, 요거를 좀 지우, 지울게요. 다시. 아, 지워, 지워. 자, 그랬을 때 뭐, 요 점은 그렇다. 그리고 이 중심 있고 중심 있으면 공통 외접선 같은 경우는 요렇게 수선을 내려서 요렇게 수선을 내리면 어, 여기 수직이니까, 그죠? 어, 우리 뭐 요렇게 수선 내려서 어, 이거 직사각형 길이가 같고 뭐 평행하고 요런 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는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뭐 이런 거 써먹을 수 있겠다. 그런 것들 우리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는 요 전체 길이 어, 뭐 구하는 거를 한다거나 중심 사이의 거리는 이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 되니까 그런 걸 하고, 여기는 이제 반지름 큰 알 빼기 작은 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기가 맞죠? 어, 맞죠? 여기 <laughs> 큰 알 빼기 작은 알 해서 피타고라스 해서 뭐 어, 요 접선 사이의 거리, 이 접점 사이의 거리를 구한다거나 이런 걸 좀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런 내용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제 풀다가 나오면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요거 하나 정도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음. 그러면 이 문제를 이제 풀어보죠. <laughs> 일단 중심이 육, 영인데 요 P 같은 경우는 y는 x에 대칭을 했으니까 엑스와이 바꿔서 영, 영이 중심인 그런 원위의 점이 P'이고, 그리고 자 중심 영, 육, 영인데 평행이동했으니까 중심이 k 플러스 육, 영, 자, 중심이 요거인 원위에 Q'이라는 점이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그림을 그려볼 건데, 자, 여기 육, 영이 영, 육이죠. 영, 육이니까 대충 한 여기에 영 콤마 육이 있고요. 그 다음에 k 플러스 육 콤마 영이니까 만약에 요런 데 있, 만약에 원이 이런 데 있으면 사실 우리가 접선 기울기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접선 기울기 최소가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접할 때, 이렇게 접할 때가 어, 음수가 되니까 최소값이 영입니다의 모순이 되겠죠. 이쪽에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은 어, 기울기 최소가 이런 식으로, 아, 여기도 있군요. 여기는 공통 외접선일 때 최소가 되겠죠. 맞나요? 근데 이게 음수니까 이런 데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원이 이런 데 있어야 어, 최소값이 해서 영 되겠죠. 그럼 영 된다는 건 뭐냐면 결국에 어, 영이면은 기울기가 영이면 x축과 평행한 거거든요. 그러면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접, 공통접선이 돼야 되니까 한 이런 데 있어야 되는 거죠. 한 이쯤? 이쯤? 좀 더 가야 되겠다. 많이 가야 되네요. 왜냐면 이 공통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삼분의 사인 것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평행하고요. 여기가 만나는데 여기는 삼이겠죠? 반지름. 그죠? 여기 길이가 같을 테니까. 어, 여기가 길이가 요렇게 해서 길이가 같을 테니까. 그죠? 여기는 k 플러스 육이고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되겠다. 그리고 여기 공통 내접선으로 해서 여기가 기울기가 얼마 삼분의 사짜리 있으면 되겠죠. 여기 바깥쪽으로는 이제 기울기가 더 커지진 않으니까 여기랑 여기는 기울기가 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공통접선을 좀 챙겨서 생각을 해서 어, 기울기 최대 최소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그러면 여기는 이 점은 이 공통 내접선의 교점이니까 어, 이 반지름의 길이의 비로 내분하는 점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두 원은 그냥 같은 원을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어, 이 반지름 길이가 같아서 삼으로 갔죠. 그래서 여기가 길이가 같고 얘는 중점이에요. 요게 두 원 중심의 중점이고, 그러면 중점 좌표는 요거 평균 내면 되니까, 자, x좌표 요거 영이죠. 여기는 k 플러스 육이고, 그러면 이분의 k 플러스 육, 콤마 여기는 삼이 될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 직선식을 세울 수 있고 이 직선이 어, 이 원과 접합니다라는 걸 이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기울기가 삼분의 사고, 자, 지나는 점 이분의 k 플러스 육, 삼, 양변에 삼을 곱해서 정리하면 되겠네요. 요거 사는 이제 분배하면서 약분 되니까 여기랑 어, 삼 와이 여기는 사 엑스가 되고 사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십인가요? 그리고 요것도 삼 곱했으니까 구고요. 이항에서 정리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케이 그리고 요건 마이너스 삼이고 는 영. 자, 이거랑 요 중심 사이, 아, 중심이 아니죠. <laughs> 미안해요. k 플러스 육, 영.
A 플러스 육, 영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삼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럼 요거 가지고 피타고라스 오분의 요거 대입하면은 사 곱해서 사 케이랑 얘랑 해서 이 케이고 요건 어차피 영이니까 사, 육에 이십사랑 마이너스 삼에서 플러스 이십일 절대값 되고요. 자, 이 값이 삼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 케이 플러스 이십일이 요거 오, 삼, 십오 또는 이 케이 플러스 이십일이 여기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두 가지를 풀면 되겠죠? 자, 요때는 k가 어, 이하고 하면 마이너스 삼이고 요때는 k가 어, 이하고 하면 마이너스 십팔인데 요거는 우리 k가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가 삼 콤마 영이라는 뜻이니까 여기에 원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죠? 여기가 삼 콤마 영. 그러면 그때는 요, 요 공통접선 기울기가 그 음수일 때가 최소예요. 그쵸? 맞나요? 요렇게 최소가 돼버려요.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된다. 이건 아니다. 이건 이건 안 돼. 땡. 땡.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십팔이 돼야 될 거고요. 반지름 아까 구했죠? 반지름은 삼짜리였으니까 r은 삼이니까 어, 그래서 요거 둘이 더해서 어, 절대값 해주면은 정답은 십오가 될 거고요. 괜찮죠? 정답 십오. 그리고 여기 문제의 내용에서 얘기한 것처럼 공통접선 생각하셔서 기울기 찾으면 되고요. 여기 요식이, 요식을 쓰지 않고 그냥 우리가 도형의 성질 이런 것 좀 이용을 하시면 또 풀 수도 있거든요. 요거는 그냥 번외로 한번 봐주세요. 기울기가 삼분의 사인데 이게 하필이면은 각을 이등분한 선이거든요. 요게 각의 이등분선이거든요. 그죠? 맞나요? 어, 각의 이등분선이 될 거예요. 왜냐면 이게 다 합동이니까 이거. 그래서 어, 각의 이등분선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기울기가 삼 대 사면은 요게 삼 대 사 대 오거든요. 그죠? 어, 삼 대 사 대 오예요. 그러면 요 각의 이등분선에 의해서 여기가 삼 대 오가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거 전체 사라고 봤으니까 이거 팔 대 여기 육이라고 보면 되죠. 육. 그죠? 어, 여긴 십이 되고. 그러니까 이 길이의 비를 우리가 좀 찾으면 그러면 어, 요렇게 삼각형이 어, 일 대 이 대 루트 오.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 아, 요 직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림을 요렇게, 그림이 요렇게 그려져야 된다라고 보면 어, 괜찮죠? 그러면 어, 기울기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길이 일이니까 여기 육. 마찬가지 여기, 아, 미안해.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 육.
어, 여긴 육이면은 여기는 십이, 요 길이는 전체 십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k 플러스 육이 마이너스 십이입니다 라고 해서 k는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그냥 그림 도형에서 의 성질을 이용해서도 어, k 값을 구할 수가 있다. 뭐 식을 안 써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